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머하냐TV입니다. 이게 지금 힘펠의 전동 댐퍼거든요. 이게 보통 수동 댐퍼도 있는데 수동 댐퍼는 한 10,000원 밑으로 한 8,000원, 9,000원 하는데 수동 댐퍼는 이 안에 여기 유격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차피 냄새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근데 이건 지금 고무 겉에 테두리가 고무 바킹으로 돼 있어서 이런 전기를 환풍기를 켜게 되면 같이 연동을 해서 이게 열어지고 또 끄면 다시 닫아지고 그런 방식이거든요. 이게 보통 저희 형님 집에 오면 맨 고기 냄새가 막 나요. 나 모르게 맨 고기만 먹냐고 그러는데 이 아랫집에서 매일 아랫집에서 고기를 매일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아랫집에서 타고 연기, 그 냄새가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옆으로 새거든요. 새서 이쪽으로 연기가 계속 나와요. 그래서 형은 이걸 계속 켜놔요. 그래서 소음도 많이 안 좋고 또 전기도 많이 먹고 그래서 이거를 달아보려고 하거든요. 이게 지금 저희 화장실용하고 이거랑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스틸로 돼 있어서 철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실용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. 이게 보통 한 4만원? 35,000원, 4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다른 제품도 있는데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걸리세요?
그죠,
콘덴서가 있는
네.
여기 이게 콘덴서가 있잖아요. 잘라내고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. 이렇게
아,
그럼 해보겠습니다.
오호.
지금 여기에 먼저 그 전기 이거 주방용 후드 보면 여기를 열어보면 이 콘덴서가 있거든요. 이거를 빼서 이 그 스트리퍼로 좀 벌리세요. 그리고 하얀 거는 이렇게 뜨끈뜨끈한. 이제 이게 이 중간 지금 환풍기가 이게 배관이 있으면서 여기는 1층, 2층, 3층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구조가 이래요. 그러면 1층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다. 그러면 연기가 이쪽으로 되죠. 그럼 이렇게 위로 빠지는데 이쪽으로 유입이 돼요. 이쪽으로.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이런 화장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위쪽으로 빠지면서 연기가 압이 이렇게 차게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부분이 여기거든요. 여기에요. 그래서 저희는 안 쓸 때는 이거를 이렇게 달 거예요. 안 쓸 때는 이게 막아주고, 그리고 쓸 때는 이게 자동으로 열리죠. 그때는 이제 열어가면서 이렇게 여기 있는 공기를 밖으로 빼주고, 그리고 안 쓸 때는 지금 껐잖아요. 이게 자동으로 이게 닫혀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보통 계속 열려 있죠. 이쪽 통은 열려 있기 때문에 냄새가 계속 이 안쪽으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중간에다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기존에 케이블 타이로 지금 해놨거든요. 이거를 기름이 많이 지금 오래될수록 찢어질 수도 있어. 그래서 살살 뺐잖아요. 빼고, 혹시 모르니까 이 알루미늄 테이프로 이걸 한번 감아주고 이거 본딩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어? 손토크가 잘 안 나. 임팩으로 하다 보면 여기가 많이 약하거든요. 이 부분이 많이 깨져요. 그래서 어느 정도만 감싸주고 손으로 손토크로 좀 꽉 조여주세요. 이렇게 해놨는데 이쪽에서 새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좀 깔끔하게 테이프로 안 새게 좀 해주세요. 딱
닫히는 소리가 나네요.
이 선풍기나 환풍기 이런 그런 게 좀 고장이 나면 보통 이 콘덴서가 고장이 나서 그런 거거든요. 한 80%는 그래요. 이게 한 2,000원인가 천 몇백 원인가 2,000원 해요. 이것만 사서 교체해봐도 어느 정도는 이런 거 다 교체 안 해도 되고, 이 콘덴서만 교체를 해도 되는 경우가 한 80%는 그래요. 이 콘덴서가 부풀어 올랐다던가 좀 타는 냄새, 이런 냄새 맡아봐서 좀 탄 냄새가 난다던가 그러면 이걸 한번 교체를 해보세요.
선풍기를 켰는데 웅 그런 소리만 나고 프로펠러는 천천히 돌고, 그러면 이게 100% 이게 콘덴서가 고장이 난 거예요. 그러면 이것만 교체를 해도 선풍기 같은 것도 버리지도 않고, 이런 환풍기 모터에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것만 한번 교체를, 똑같은 거 여기 라벨 있잖아요. 450V 이 라벨로 주문을 해서 한번 교체를 해보세요. 저는 이걸 한 10개 정도 구매를 해놨거든요. 저희 식당에 이제 환풍기가 자주 고장이 나니까 이런 식으로 고치고 있어요. 욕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욕실용이거든요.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이거 220V로 바로 여기 선을 잘라내고 연결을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지금 담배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. 이거 우리 말보로 <laughs> 같은데 우리 어렸을 때 <laughs> 똑같은 스트리퍼인데 이거는 좀 분기 접속할 때 이렇게 좀 많이 사용을 하고, 그냥 일반 사용할 때는 저는 이걸 많이 사용해요.
음,
똑같은 거야. 근데 보통 전문가분들은 이걸 많이 사용해요. 이게 좀 편하긴 해.
음.
근데 중간은 분기 접속할 때는 나는 이게 편하더라고. 뭐라 하죠?
아, 종이컵 전화기?
그것이? 맞아, 맞아. 종이컵 전화기 그것처럼 여기 귀에 대면 밑에서 뭐라는 소리 다 들립니다. 애기가 울고 있습니다.
라이터 안 있어?
응, 라이터 갖고 와야 돼.
이제 여기를 이렇게 달면 되죠.
알겠습니다.
화장실용 환풍기가 이건 나름 비싼 거거든요. 이게 뭐 저소음 또 그 수동 이게 그 역풍 방지가 있긴 있어요. 근데 이게 다 틈이 다 있어서 이게 있으나 마나 합니다. 이런 부분이. 이게 냄새가 있으면 이런 좀 전동 좀 좋은 거 그런 거 사서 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뭐하냐?
TV. 아까는 작업하면서 냄새가 많이 나서 어지러웠거든요. 근데 지금 냄새가 안 나요. 끝났어요. <laughs> 잘 이제 냄새 쓰다 보면 또 나겠죠. 100%라는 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계속 밑에 모든 화장실 냄새가 다 이쪽으로 다 모아서 오기 때문에 여기 냄새가 많이 났거든요. 그래서 저희 형은 이걸 계속 틀어놨어요. 그러면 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이걸 달아봤는데 이거 잘 냄새는 방금 해보니까 안 나는.